진짜 자기 자신의 모습이 되게 싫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어떻게 대처하냐가 되게 되게 중요한 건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자기가 객관적인 의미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관찰하는 거예요. 관찰하고, 그리고 관찰했을 때 이제 관찰하면서 자기는 바라보고 왜에 대해서 두 번째로는 묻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내가 이걸 왜 싫어하지? 내가 나를 왜 싫어하지? 이런 감정의 근거에 대해서 되게 묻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이 감정은 싫다는 감정, 좋다는 감정은 항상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볼 필요는 있어요. 너도 이런 상황이면 싫어할래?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. 근데 물어보게 되면 이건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? 나는 또 뭐 너의 이런 요인 때문에 더 좋아하는데? 이럴 수도 있거든요. 이런 말 한마디에 자기의 감정은 완전히 사르르 녹아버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왜라는 요인들을 명확하게 찾고, 그 다음에는 그 왜라는 요인들, 이 감정의 흐름이 정상적인가를 검증할 필요가 있어요. 주변 교사나 뭐 주변 친구들, 동료들에게 한번 물어보는 거죠. 그렇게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가 싫어하는 요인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됐다. 이제 보게 되었을 때는 그 다음 해야 되는 것은 그 요인이 개선이 가능한지 개선이 불가능한지 정의를 하는 거예요. 개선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온전히 받아들여야 돼요. 자기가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자기가 뭐 발음이, 목소리가 작아서 어려워. 그러면 이거를 개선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면은 목소리를 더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찾는 거고, 나의 가르치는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이게 원래 타고난 목소리야. 그러면 이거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뭐 판서나 다른 방법으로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가장 근원이 아, 성장해야지 이런 근원적인 욕구가 있지만 자기 자신이 싫어하고 아, 이 점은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찌 보면 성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. 동시에 가장 강력한 포인트. 오히려 내 자신이 싫을 때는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포인트를 찾는다 라고 그렇게 보는 게 훨씬 더 건강하게 이 현상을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